우리나라가 미국 NASA가 주도하는 유인 달 탐사 협정에 서명하면서 우주 탐사의 새로운 전환기를 맞았습니다.
여기에 우주 개발의 핵심인 위성항법 분야에서도 한미가 협력하기로 하면서 관련 산업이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이성규 기자입니다.
미국이 천구백육십구 년 아폴로 달 탐사 이후 반세기 만에 추진하는 아르테미스 유인 달 탐사 프로그램. 인류 최초로 여성 우주인을 보내는 아르테미스 달 탐사에는 일본과 영국 등 팔 개국과 스페이스X 등 민간 기업이 참여합니다.
We'll establish long-term exploration on and around the moon for the first time. And then we'll take what we learn on the moon to send humans all the way to Mars.
한미 정상회담의 후속 조치로 우리나라가 아르테미스 약정에 공식 서명했습니다. 내년 팔월 발사 예정인 달 궤도선에 NASA의 음영 카메라를 탑재해 착륙 후보지를 탐색하는 등 아르테미스 달 탐사에 참여하게 됩니다.
아르테미스 프로그램과 후속 우주 탐사 과정에서 한국이 기여할 수 있는 분야를 적극 발굴하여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여기에 우주 개발의 핵심 기술인 위성항법 분야에서도 미국과 협력하기로 하면서 우주 개발에 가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한국형 지피에스 개발도 앞당겨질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독자적인 지피에스 시스템을 구성한다고 하더라도 위성이라든가 아니면 뭐 원자 시계 이런 것들은 핵심 기술들에 대한 기술력은 좀 부족한 상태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을 미국이 도와줄 수도 있고요. 우리나라하고 협력을 함으로써 이제 동북아에서 자국이 갖고 있는 지피에스의 정확도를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겠죠.
이런 분위기에 맞물려 방산업체 한화는 올해 초 민간 인공위성 업체를 인수하는 등 관련 업계가 공격적인 투자에 나섰습니다. 전문가들은 고체 연료 사용 제한 해제와 아르테미스 약정 가입으로 걸음마 단계인 국내 우주산업이 한 단계 도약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발사. 시험 발사체가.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